안녕하십니까? 영리학자 정현우 교수입니다. 육친이라고 하는 것은 사주 명리학에서 가장 중요한 분야가 되겠습니다. 사주의 주인공인 나를 중심으로 해서의 어머니와 아버지, 아들과 딸, 그리고 아내와 남녀관계, 남편관계, 이 모든 것을 살피는 것이 바로 육친입니다. 두 번째로는 이 육친에서 직업을 보는 겁니다. 관직이라든지 교육가라든지 사업가라든지 예술가라든지 이런 능력에 대한 것을 살피는 것이 바로 육친이 되겠습니다. 그 육친의 종류에는 사주의 일간에서 그 사주팔자의 주인공이고 태어난 연월일시 중에서 일간이 바로 그 사주팔자의 중심이고, 그 일간을 중심으로 해서 생극관계의 음양의 차이를 가지고 살피는 것이 바로 육친입니다. 예를 든다면 상생이라고 하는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 요런 상생, 생과 극, 요거는 생해주는 상생의 이치고, 상극, 목극토, 토극수, 수극화, 화극금, 금극목, 상극. 이 상생계 상극에서 예를 든다면 내가 목의 날에 태어났다, 갑이나 을이라든지 이렇게 태어났다 했을 때 나를 생해주는 게 수입니다. 요 수를 엄마라고 하는 겁니다. 엄마. 나를 도와준다 이거예요. 그다음 내가 목생화, 내가 도와주는 화, 요 화는, 목의 화는 바로 뭐냐, 자식이다 이거예요. 그래서 엄마와 자식 관계가 이렇게 상생 관계에서 나타납니다. 그래서 엄마를 인수편인이라 그러고 자식을 식신상관이라 그러는 겁니다. 요 상극 관계는 뭐냐, 남녀 관계를 보는 겁니다. 남녀. 예를 든다면 내가 목인데 목을 극하는 건 금입니다. 그러니까 나를 극하는 거는 바로 뭐냐, 남편, 남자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남자. 우리가 부부 생활할 때 아내를 극하는 건 남자입니다. 그러니까 극하는 오행을 바로 이걸 관이라 그럽니다. 관.
그 다음에 목극토, 내가 극하는 거, 바로 나한테 극을 당하는 거, 이게 바로 토가 바로 뭐냐면 이걸 재라고 그럽니다. 재. 이 재가 바로 뭐냐면 아내예요. 아내. 그러니까 나를 극하는 거는 관이고 내가 극하는 거는 극함을 당하는 걸 이걸 재라고 그러는 겁니다. 이런 이치로 상생과 상극의 이치로 육친을 살피는 겁니다. 그래서 육친에는 비견, 겁재, 식신, 상관 요 12절까지가 있기 때문에 이걸 십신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비견과 비겁은 뭐냐면 내가 목인데 돈이란 목, 같은 목목, 이것이 바로 비견, 닮았으니까 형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비견, 비겁은 바로 형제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육친을 통해서 나를 도와주는 어머니와 나의 도움을 받는 아들과 자식과 그리고 나를 극하는 남자와 내가 극을 하는 여자 관계. 그래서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 그 다음에 형제 닮은 것, 이거를 살피는 것이 바로 육친이다. 이렇게 분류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요게 조금 전에 설명한 요게 육친 관계입니다. 이것이. 편인, 정인, 비견, 겁재, 식신, 상관, 편재, 정재. 그래서 요 생해주는 거, 이게 나무 아래 태어났는데 요 나무를 도와주는 요 수가, 요걸 편인정인이에요. 편인정인. 편인수라고 하는 건 어머니를 얘기하는 겁니다. 엄마. 편인. 근데 여기서 정인, 편인의 차이는 뭐냐면 정인은 자기의 정상적인 어머니를 정인이라고 그러고 아버지의 애인, 옛날로 말하면 첩, 그 아버지의 애인을 편인이라고 합니다. 편인. 그 다음에 식신상관.